사실 제 취향은 네, 패턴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진짜 예쁘죠? 완전 여름여름하죠? 뭐야? 어, 너무 귀엽잖아. 어떡해. 이런 식으로 달아주면은 진짜 예쁘다. 그다음에 이런 체크, 체크 모양도 있고, 이거는 이렇게 글리터가 있는 종류예요. 귀염한 키링을 샀답니다. 귀엽죠? 진짜 귀엽죠? 진짜 귀엽죠? <laughs> 너무 예뻐. 엄청 큼지막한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큼지막한 것도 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널입니다. 오늘은 여름 맞이해서 또 장만을 해봤습니다. 여름 되니까 왜 이렇게 물욕이 샘솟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laughs> 또 사고 싶었던 거 또 구매를 하고, 그리고 또 제가 유니크한 거 찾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내돈내산 타오바오를 다 뒤져가지고 사봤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보여드리고, 한국에서 산 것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다 언박싱하고 다꾸까지 하는 게 저의 최종 목표인데, 어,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나눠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한국 브랜드 데인드문이랑 오에이비랑 그 다음에 로너스 아카이브예요. 일단 제 스타트는 데인드문이었거든요. 데인드문 사장님께서 이렇게 신상을 또 내셔가지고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스크랩북을 샀습니다. 요거 있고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내지는 다 똑같아요. 근데 요 두 가지가 있었는데 사실 제 취향은 요거거든요. 요건데 진짜 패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제 원래 성격 같으면 아마 이거를 샀을 건데 또 색감도 계절을 타다 보니까 또 밝은 게 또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요 도트 무늬 요거를 샀고, 진짜 예쁘죠? 진짜 예뻐. 그래서 안에도 이렇게 엄청 예쁜 패턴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가 지금 스크랩북 데인드문 거 계속 쓰고 있잖아요. 근데 아직 남았는데 요거는 이번 여름에 같이 써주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놔둬놨다가 겨울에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사장님께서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장님 무슨 유튜브, 최근 유튜브인가? 거기에서 이런 마이너한 취향을 가지고 가는 게 좀 어렵다 하셨나? 고민된다고 하셨나? 했는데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사실 데인드문만의 그런 브랜드를 이렇게 하나하나 입혀가는 게 진짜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이 북밴드도 이 안에 진짜 귀여움과 데인드문이 다 있지 않아요? 색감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딱 사용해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데인드문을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그런 마이너한 취향 때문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것 같은데? 그죠? 그 다음에는 오에이비예요. 오에이비 진짜 오랜만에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는 이제 여름 버전 덤. 진짜 오에이비 덤은 말모 말모. 그리고 이거는 선물로 주신 단추 모양이네요. 귀여워. 여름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뭘 샀냐면 이렇게 말풍선. 말풍선을 샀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뒤에랑 다른가? 어, 다르네? 이렇게. 그래서 뭐 사진이나 이런 데 한 개씩 붙여주면 포인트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샀고, 그 다음에 이건 레이지 버전이라고 어, 최근 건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색감이 여름여름하고 귀여워서 샀어요. 아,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요거. 이런 거 귀엽고 이런 모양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쁘다. 요런 팩 하나를 샀고, 팩의 또 좋은 점은 이렇게 칼선 스티커도 들어가 있다는 점. 그리고 이걸로 닫고 해주면 되고, 또 이번에 사게 된 계기가 요 에이 세븐, 에이 세븐 내지, 내지 두 개를 샀거든요. 이거는 칠천 원이고 서른여섯 장이 들어있어요. 패턴 버전 투를 샀고, 이거는 요렇게 패턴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또 오에이비 패턴 장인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바인더에 이렇게 하나씩 추가해서 꾸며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런 패턴 모양, 스크랩할 패턴 모양을 하나 샀고, 요거는 사실 제가 쓰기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긴 했는데 이런 귀여운 그림이거든요. 요런 거. 근데 이걸 왜 샀냐면 이거는 이렇게 일기처럼 써줄 공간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요런 패턴 하나에 이렇게 일기 한 장 써주면은 진짜 진짜 이쁘겠다 싶어가지고 샀고, 어, 여기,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봐요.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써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늘 스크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로나스 아카이브. 요거 제가 초창기 때 사고 진짜 오랜만에 사는 거거든요. 제가 몇 달 동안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드디어 사게 됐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우선님께서도 자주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완전 여름여름한 스티커들이 많아가지고 스티커 종류로 구매를 했고, 요거는 이제 덤으로 항상 주시는 이런 북마크라고 해야 되나? 이런 예쁜 것도 들어가 있고, 예전에도 이런 종이팩에 주셨는데 아직도 유지하고 계시는구나. 여기도 진짜 예뻐요. 이런 너무 귀여워. 오, 너무 귀여워. 너무너무 귀여워. 이런 패턴들 같이 보내주셨어요. 헉, 진짜 예쁘다, 덤. 진짜 예뻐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런 엽서도 주셨고, 짜자잔! 진짜 예쁘죠? 완전 여름여름하죠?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이런 별 모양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별인데 진짜 진짜 귀여운 귀여운 아이. 그 다음에 이거는 시계 모양이네요. 시계 모양. 그리고 요거는 신발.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거는 제가 잘 못 써줄 것 같긴 한데 그냥 포인트로 하나씩 붙이면 예쁠 것 같아서 일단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런 별똥별 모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해! 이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 요것도 너무너무 귀여워요. 천사 같은 건데. Angel! Blue angel? 너무 예쁜데 이거? 이것도 잘 붙여줄 것 같고, 이건 데코 스티커예요. 근데 생각보다 작긴 한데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예쁘다. 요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테무에서 구매한 애들을 보여드릴게요. 너무 기대돼요. 일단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너무너무 귀엽죠? 이거 다마꼬치 같은 키링이에요, 키링. 근데 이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요거를 빼면 될 것 같은데? 오! 소리 난다. 대박! 뭐야! 어, 너무 귀엽잖아. 어떡해! 어! 너무 귀여워! 대박 사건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진짜 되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매달고 다니면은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대박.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색깔 여러 가지였는데 투명이 뭔가 제일 여름스럽고 예쁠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했고, 원래는 이런 바인더에다가 달아주려고 했는데 뭐 가방이라든지 다른 데 달아도 진짜 예쁠 것 같아서 이거 어디 달지 한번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친구 또 키링. 진짜 예쁘죠? 나 진짜 잘 발견한 것 같아. 이런 종류의 키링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딱 봐도 예쁘죠, 그냥. 그런데 또 생각보다 좀 엄청 크네? 크긴 한데 어쨌든 이것도 막 핸드폰이나 뭐 가방이나 뭐 아무 데나 달아줘도 예쁘겠다. <gasps> 진짜 예뻐요. 실제로 보면 더 영롱, 영롱? 영롱한 느낌? 이거든요. 또 이거밖에 없는데 이런 식으로 달아주면은 진짜 예쁘다. 이거 완전 강추! 강추입니다. 자, 그 다음은 어, 요 스티커들인데요. 제가 이거를 어, 테무를 뭐 금요일, 토요일 이런 식으로 뭐 오만 원, 육만 원 이런 식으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항상 여기 게 너무 예뻐가지고 담게 됐는데 요거밖에 없나? 여기도 있고 여섯 개, 여섯 개나 샀어요, 이거. 일단은 어 근데 똑같은 거 샀다. 어제 담고 오늘 담고 막 이랬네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좀 귀염귀염한 스티커인데 이게 네일 아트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네일 아트 붙이는 건가? 그 저번에 제가 테무 협찬받아서 그 구매를 했을 때도 네일 아트 스티커가 진짜 <laughs> 예뻤어요. 그래서 잘 써줬었는데 이것도 아무튼 요런 스티커고, 그 다음에 그리고 요런 여름, 여름여름한 요런 스티커들도 있고요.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리겠죠? 저 진짜 여름에 뭐 꽂혔나봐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엄청 귀여운 사과! 귀엽죠? 사과 모양이랑 여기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고, 음, 이거는 고양이랑 이런 모양이에요. 아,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샀고, 근데 여기 게 다 예쁘더라고요, 진짜. 근데 다 사기에는 너무 좀 심각한 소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케이크! 케이크랑 귀여운 토끼들이, 맞나? 토끼 맞나? 토끼들이 있습니다. 오, 귀여워. 이렇게 샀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아, 이거는 제가 단추를 두 종류를 샀어요. 제가 요새 단추에 좀 관심이 많고, 어, 살짝 스포를 하자면 그 다음 내는 것도 단추로 뭔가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짜자잔! 너무너무 예쁜 단추죠? 여기 보세요. 이런 나비 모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체크, 체크 모양도 있고 이런 곰돌이 모양도 있고요. 아무튼 진짜 이걸로 뭐, 뭐 좀 만들어 보고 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완전 왕귀여운 사과 모양 단추도 있어가지고 사봤고, 뭐 이렇게 달 모양도 있어요. 잘 안 보이시려나? 달 모양도 있고, 이런, 이거 뭐죠? 이거, 이거 불가사리인가? 뭐 이런 것도 있고, 아무튼 너무 예쁜 거 많아요. 이렇게 두 가지 샀고, 아 이거는 뭐 사진 찍을 때 이렇게 달아서 찍으면은, 사진을 첨부해드릴게요. 달아서 이렇게 찍으면은 막 동그랗게 되고 좀 재밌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 스티커 종류들인데요. 일단 너무 귀여운 거 이거. 짜자잔! 이런 집 모양 스티커입니다. 집 모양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탄탄하고 투명이기도 하고 너무 잘 사용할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구매를 해봤고, 아 이것도 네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저는 요 두 개를 택했습니다. 이거는 네잎클로버. 이런 종류는 잘 못 쓰더라고요. 왠지 몰라요. 네잎클로버를 잘 못 써요. 근데 너무 그냥 귀여워가지고 사봤습니다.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요거는 같은 종류인데 하나는 그냥 스티커고 하나는 에폭시 같은 재질이에요. 뭐가 이렇게 많지? 아 이렇게 네 종류거든요. 폭신한, 폭신폭신? 아, 막 엄청 폭신폭신하진 않네. 아, 폭신폭신한 그런 느낌이고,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글리터가 있는 종류예요. 그래서 디자인은 똑같고 그냥 재질이 다른 버전인데, 어, 지금 보니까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둘 다 뭔가 예쁘고, 이거는 펴고 해주면 예쁠 것 같고, 이거는 그냥 다꾸 할 때 써주면은 아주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는 뭐 요런 엄청 좀 커다란 포토, 포토 스티커예요. 포토 스티커. 근데 이것도 너무 귀염뽀짝해서 샀어요. 이런 뭐 강아지도 있고, 이게 두 개가 똑같은데 두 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뭐 강아지도 있고 뭐 티비도 있고 토끼도 있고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글리터가 이렇게 살짝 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요건 라벨 스티커인데 제가 뉴디 라벨을 항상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네 개 샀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가 또 이런 귀염귀염한 키링을 샀답니다. 귀엽죠? 진짜 귀엽죠? 원래는 뭘 샀더라? 아, 원래는 처, 처, 뭐 목요일인가 금요일에 그때는 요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다시 담다 보니까 요 배색이 너무 예쁜 거예요. 초록색, 파란색, 주황색 이 조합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렇게 샀고, 세 가지를 샀고, 사실 세 개가 필요가 없는데 왜 샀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보세요. 엄청, 생각보다 엄청 크거든요? 그래도 캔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음, 진짜 귀여워. 그 다음에 여러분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전 진짜 못 고르겠는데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 뭐야? 얘 뭐야? 그 다음에 회색! 또 회색 조합도 예쁘죠? 근데 이거 막 뭐, 뭐 따라하고 이런 거 아니겠지? 뭐 이런 커피도 있네? 뭐 이런 고양이? 고양이도 있고요. 아무튼 색깔, 배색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일단 원픽은 이건데 이렇게 키링을 샀습니다. 예쁜 인테리어템인데 이렇게 벽에 매다는 거예요. 이런 데다가 이렇게, 아, 이, 안 보이네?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매다는 건데 여기 벽이 좀 허전해 보여가지고 구매를 했고, 보송보송한 그런 귀여운 주머니입니다. 귀엽지 않나요? 색깔 여러 가지였는데 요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 하나 구매를 했고 크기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요. 이제 파우치! 파우치는 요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사실 이거 딸기도 있었는데 딸기도 진짜 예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투명창이 없는 이 버전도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하나는 투명창이 있는 거랑 하나는 요 음표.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진짜 들고 다니면 좀 시선 강탈일 것 같아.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니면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엽다. 이렇게 들고 <laughs> 이렇게 들고 다니면 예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 이거 진짜 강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이 패턴, 이 창 없는 것도 패턴이 예뻐서 사려고 하다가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계속 뺐다 넣었다 했는데 이렇게 창이 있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바로 사야 된다 하면서, 봐봐요. 아까 그 키링을 넣으면 진짜 진짜 귀엽거든요. 키링 이런 거를 만약에 여기에 뭐 막 여러 가지 우리 키링을 넣고 다니잖아요. 인형 같은 거 이렇게 넣고 이렇게 막 자질구레한 거 넣으면 짜자잔! 진짜 귀엽죠? <laughs> 너무 예뻐. 아주 요런 식으로 가방에 들고 다니면 짱짱 귀여울 것 같습니다. 투명창 강추. 이렇게 두 종류 강추 할게요. 이렇게. 자, 이 넣은 키스컷을 빼보겠습니다. 제가 키스컷을 진짜 다루기가 어렵고, 왜냐면 기니까 뭐 또 잘라야 되고 넣어야 되고, 그리고 막 이런데 놔두니까 막 점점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고 이래가지고 별로 안 좋아해요, 키스컷을. 근데 그래서 이번엔 키스컷 절대 안 본다 하고 있다가 이건 진짜 너무 예뻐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별 모양, 별 모양이랑 이거는 토마토예요, 여러분. 토마토. 진짜 귀엽잖아요? 토마토고 이런 별이 쫑쫑쫑쫑쫑쫑쫑쫑쫑 박혀있는 이런 투명 토마토의 투명 별입니다. 이런 거 진짜 포인트로 써주기 진짜 좋거든요. 이거는 제가 어떻게든 잘라가지고 써보려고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또 쓰는 거 뒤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어, 제가 스크랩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포토 스티커들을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네모네모한 스티커인데 생각보다 색감이 나 이런 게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어, 전반적으로는 좀 어둡긴 해요. 보는 것보다 더 어두, 어두운 느낌이긴 해요. 그래서 몇 가지는 잘 써줄 것 같고 몇 가지는 또 너무 어두워서 못 쓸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진짜 귀엽다. 이런 거 붙여주고 좀 밝은 것들, 뭐 이런 얼음 이런 거는 잘 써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구매를 해봤고, 아 이것도 이거는 어, 엠 파이브 쪽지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패턴이, 패턴 조합이 진짜 이쁜데, 패턴 조합이 여러 가지인데 이게 왜 세 면이냐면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접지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에는 이렇게 뚫려, 뚫어서 쓸 수 있게끔 해놨고, 이렇게 펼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놔가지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펼칠 수 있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너무 잘 쓸 수 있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예쁘죠?
어, 이거 진짜 예쁘죠? 이렇게. 이거 꼭 엠 파이브 아니더라도 뭐 에이 세븐에도 잘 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작게 넣으면 되니까. 아니면 이렇게 한 면 잘라가지고 뭐 메모지처럼 써줘도 되고 잘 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가요? 이제 마지막이다. 짜잔! 제가 실바니안에 빠졌거든요. 왜 빠진지는 저도 알 수 없는데 어디 갔지? 제가 최근에 실바니안 그것도 샀는데 스티커북도 샀는데 아, 애기가 자꾸 가져가가지고 숨겨놨어요. 저 위에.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왔고, 봐봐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미 뜯겼어요. 애기한테. 그 애기도 귀여워할 만한 그런 스티커북이다. 이거 만 얼마거든요. 그래서 아껴 써줘야 되고. <laughs> 아무튼 이런 실바니안에 빠졌는데, 그래서 지금 실바니안 그 뭐야 인형도 보러 가야 돼요. 미안해 남편. 그래서 아무튼 요것도 그런 종류의 귀여운 투명, 어, 어, 뭐야 찝혔어. 또 이렇게 실바니안을 이렇게 스티커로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이렇게 투명으로. 이거 뭐 제가 뭐 다운받아서 하려면 너무너무 오래 걸리니까 또 글리터로 이렇게 되어 있길래 와 진짜 예쁘다 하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크기가 엄청 작긴 해요. 그 스티커 하나하나의 크기가 작아가지고 이거랑 비교해보면 이건 엄청 큼지막한 것도 있거든요. 이렇게 요만한 것도 있는데 이거는 완전 작긴 해서 그냥 촘촘하게 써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제가 언박싱을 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해봤는데요. 예쁜 게 있으셨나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제 이걸로다가 제가 하고 싶은 다꾸도 좀 하고 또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녕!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다음 편에서 만나요.